도라도.
도라도.
도라도 공격이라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어제 뽑은 디바 스킨이나 써볼까?
불심으로.
아, 전설 못 사지.
어제 뽑은 그 스킨이나 씁시다. 번들 번, 번들 번들.
꿀벌이냐?
갑자기 리, 드리퍼?
풍뎅이다.
아, 풍뎅이 더러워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괜찮아. 내가 나만 좋으면 되지.
이리 와봐. 아래 와봐. 나 쳐다봐봐. 야, 야. 뒤에 있어. 확실히 꿀벌이 난 것 같다.
확실히 색감은 꿀벌이 괜찮아. 근데 난 원래 파란색을 좋아해서 괜찮아. 라고 위안하고 있지.
아, 여기서 어디로 빠질까?
아, 근데 꿀벌하고 마리아치, 그, 리퍼 마리아치는 눈에 너무 잘 띄어.
음.
그지 같아.
눈에 잘 보여. 은신은 잘 줘, 은신은 잘 돼, 이게. <clears throat> 눈에 잘 안 띄어.
은신을.
거무튀튀한데, 뭐, 푸르딩
어, 루시오 할 거면 루시오 해. 나
나도, 나도 이거 은신하려고 검은 거 한 건데.
걸. 나 트레이서 스킨 그거 하나 있어.
일부러.
아니야, 나는 반야심경을 믿어.
나 마이크 안 되나?
네.
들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는 반야심경을 믿어.
사, 삼,
불경해오지 마라.
일.
<laughs>
공격을 시작합니다.
나만 열어라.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역시 게임은 디잡이죠. 준비는 되셨나? 갑시다.
이놈들아, 부, 붙여 지켜라.
난 더 위로 올라가.
갈 타이밍입니다! 지금이다! 메르티! 메르시 버렸고. 한주 어디가? 도망갔어.
야, 한줄 어디 갔어? <laughs>
집중, 집중 부하라!
무리수였어! 어허, 나 죽여!
너네만 쏘냐? 나도 쏜다!
머스컷!
머리 위에서 꽂아주기.
아! 아, 애들 너무 많어.
담배 좀 피자.
집에들 가세요 다. 아유 쉴드 진짜. 어머, 이러지 마세요. 자리야 씨 이러지 마세요.
한조카?
오, 그래서
안돼! 레이저 쏜다! 도망가자.
이놈들이 붙여 지키라니.
자리야 씨 이러지 마세요. 자리야 일로와.
다시 뒤를 돌겠어요?
일로와 임마. 피가 없다. 가방.
한조가 오른쪽으로
난 참일 거다. 아!
아직 짱.
따봐, 따봐, 따봐. 국률. 국률, 새끼야, 국률. 국률을 체험하래잖아.
오씨, 깜짝이야, 씨. 오, 오, 씨, 깜짝이야. 오, 오, 씨, 타이어가 바로 앞에 터질라 그러네. 오.
야, 그 고요야, 고요. 궁율이 아니고.
국률이든 고요든. 나 힐구슬 좀 팍팍 붙여줘봐요.
뭐야, 이거.
제냐타씨, 힐구슬 어디 갔어?
안 보여, 안 보여. 너 안 보여.
좋아요 호술.
아야, 아파요.
안돼, 로봇 터짐, 저격. 아, one kill. 쉬었다. 궁 쏠 준비하고.
맞아, 트레이서가 화물을 밀고 있어.
맞아,
나도 옆에 있어.
<laughs>
나도 옆에 있어.
그지 같은 거.
나도 옆에 있어. 나 팔아야 너.
응?
한조공 나온다.
이따 가야지.
아, 애들 위치를 살살 보고요.
목표를 붙인다.
솔저공인데? 누구 거야? 상대 솔저가 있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싫어.
아! 그렇지. 아무도 안 죽어야 정상이지.
아, 저기 안 죽어?
넌 왜 궁을 나한테 써? <laughs>
나 살려줘.
나?
아, 파라가 나한테 궁 일 대일로 썼어.
정의가
아니야, 둘 죽었어, 둘.
아니야, 쟨 그냥 총 맞아 죽었어.
다시 한판 해보자고.
아, 세상에. 일 인궁을 쏠 생각.
화물을 밀어라.
어! 아이씨, 나갈 수가 없네.
와우.
아유, 왜 이게 다 one kill나, 나는. 아, 미치겠네, 아까부터. 계속 다 one kill나.
미르, 밀어, 밀어, 아, 쏘지마.
아, 이거 쓰고, 뭐, 딴 걸로 바꿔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한번.
도망쳐.
천상복구 완료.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.
도망가야지? 아야, 도망가야지.
로아 한조. 안 돼! 잘못했어요.
아, 궁, 궁쓸 타이밍을 못 잡고 있어. 계속 미치겠다. 아.
너무 붙었, 너무 붙었네.
재교전 돌입.
아니요.
어허. 죽였어. 이 층에.
와!
밀어, 밀어, 밀어. 여기 자리가 안 좋아.
아, 그럴 수 있냐? 오케이.
그치, 파라카.
아.
파라커.
정크랫, 정크랫.
와!
파라디, 정크랫.
잠깐만.
어머!
셋.
아, 이런!
안 빠져나왔는데. <laughs> 그래도.
아, 정크랫 지붕에 계속 있네.
아이, 미친놈들.
어이구.
아, 맞다.
짜증나.
아씨.
화물이 멈췄잖아. 얼른 움직이자.
어, 힐.
자, 여기까지 보냈으니 화물은.
넌 뭐야? 댐빌도 안 돼, 못 가리네, 이거.
왼쪽에 정크랫님
다시 완벽하게 작동한다.
아, 와씨.
가라님 안녕?
아, 정크랫이 딜이 은근히 잘 넣네, 저거. <laughs>
가라님 안녕? 크, 여기 회복이 딱 차있구만.
뛰어가, 뛰어나오.
내가 밀게. 어, 잠깐만.
후지, 후지.
이용 좋아요.
저쪽으로 날라올 것 같은데. 아.
도망쳤다. 여기 오른쪽에, 여기 뒤에 있다, 뒤에.
아리아 정크랫.
집에 가. 거기 오는 거 아니야.
맞스.
그래서,
잘 있어! 안 돼! 잘못 던졌다! <laughs>
메카 가동.
아니, 괜찮아. 새, 새거 타고 싶다고 얘기해, 그냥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<laughs>
너무 군형 났어. 나이스.
와헤이!
어, 나 heal, heal, heal.
여기, 내 방패 막는데 앞에. 정크랫.
형, 그래.
으허, 앞에 막을게.
어디 갔어?
아!
어디 갔어, 정크?
어그로. 때릴 테면 때려보야지.
나 튕겼는데 절로 날아갔어.
안 돼!
아, 미친. 솔저 뛰어내려간다, 이 층에서.
솔저 뒤. 화물 뒤.
어머! 아유!
어우. 저쪽 공인데, 느낌이?
어, 저쪽 공이야.
조심해라. 아오!
이봐, 재교전 돌입.
저 자리야 진짜 나랑 왼수졌나? 아.
한 명 이 층 올라가줘.
화물이 멈췄습니다. 어서 움직입시다.
와우.
정크랫 이 층. 자리야도 올라간다.
정크랫 물.
와, 나 올라갔다. 예. 오, 정글 되게 잘 낸다.
좋아요 구슬 좀요. 님? 좋아요 구슬 좀.
어머, 안 맞는다.
빠세! 빠세!
아! 아! 으!
이 대일 졌다.
근데 뒤짐.
우리 거 아니야, 이거.
내가 먹었다, 이 새끼야. 내가 먹었다, 이 새끼야. 아!
김.
쏘자! 쏘자, 개피!
안 돼! 루시우! 그러지 마! 루시우 그러지 마!
안 돼!
구 퍼 남았단 말이야! <laughs>
아우, 옌장할. 너 뭘.
난 아직 우리에겐 일 분이란 시간이 있어.
부스터 발동.
긴 것 같지만 겁나게 짧은 그 시간.
나왔어.
미친 바스티온?
바스티온 있어?
어.
저기 있다. 봤어. 봤어, 봤어.
아, 나 자꾸 끊긴다.
아.
아, 쉣!
어머, 야야야, 궁 쓰면, 야, 씨. <laughs>
어, 박스컷.
바스티온은 잡았고.
솔저 궁 쐈어.
아, 이거.
남은 시간
너무 앞으로 갔나?
궁극기 충전 중이야.
파라, 개피.
우리, 초월도
아.
이십 초 남았다.
있으니까.
나 뒤로 돌아, 돌아서 들어갈게.
이 층에 정크랫.
위에 파라, 위에 파라.
파라 내려왔다.
아!
삼 퍼만! 삼 퍼만! 이 퍼만!
이것도 도시지.
가자! <laughs> 안 돼! 바스티온 있어!
잡았어, 잡았어.
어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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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랫 못 오게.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!
못 오게, 못 오게, 못 오게, 못 오게.
들어오지 마, 이 개새끼!
맞아!
나이스! <laughs>
이득.
아우. 어, 방금 정크랫 궁 들어가는 것 같은데, 방금?
내공. 제대로 쓰지도 못해.
응?
올, 올, 제압자?
오.
제압자.
자.
뭘 잡혔나, 내가.
망치로 겁나 두들겨 팼나 본데?
아, 이거?
오, 제압했어!
아, 저거?
<laughs>
<laughs> 아, 저거? 아, 얘, 저거? <laughs>
저거 잘 꺼주면 one kill이요.
음, 하이라이트가 좀. <laughs>
제압했다, 그래도.
어, 파라 궁 끄는 거? <laughs> 그거야, 그거? <laughs>
난 저거에도 하이라이트 안 주던데.
난 루시우 궁 맞은 바, 루시우 궁 맞은 바스티온도 끊었는데.
아.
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포인트를 안 쳐주거든.